이거 한 입에 10,000원이니까 이거 아까워서 끝까지 다 먹게 되네.
와, 한 모금에 10,000원짜리 올리브유 무슨 맛일까요? 평소에 먹는 올리브유
좋다고 하는 것들 쫙 조사를 해봤는데 그 중에서 유독 눈에 띄게 비싼 올리브유가 하나 있었어요. 바로 요 페놀리브. 요거 얼마인 것 같으세요? 200ml거든요. 요거 한 병에 97,000원이에요. 말이 됩니까? 비싼 이유가 폴리페놀 함량이 말도 안 되게 높아요. 보통 폴리페놀 함량이 높은 올리브유는 먹었을 때 매콤한 맛, 알싸한 맛이 좀 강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보통 이 올리브유를 먹을 때 한 20ml 정도 먹는데 이거 10번 먹으면 이거 한 통 끝납니다. 그러니까 한 번 먹을 때 9,700원, 거의 10,000원꼴 하는 올리브유예요. 이건 도대체 어떤 맛일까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이런 망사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. 자, 한 모금에 10,000원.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
그냥 이렇게 맡았을 때 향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
20ml. 향은 막 그렇게 별다를 게 없긴 해요. 향이 그렇게 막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좋은 냄새가 나긴 해요. 먹어보겠습니다. 확실히 제가 먹던 맛있는 올리브유에 비해서 맛은 없고 알싸한 맛이 조금 강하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목 넘어갈 때 느낌이 확실히 그런 칼칼한 느낌이 드네요. 폴리페놀 함량이 높을수록 이런 맛이 난다고 합니다. 이거 한 입에 10,000원이니까 이게 아까워서 끝까지 다 먹게 되네. 이게 제가 한 입에 다 먹어서 맛이 조금 덜 느껴졌나? 그래서 조금 더 먹어보겠습니다. 살짝. 아, 쓰네. 근데 안 좋은 올리브유는 먹었을 때 맛도 없고 기름 맛도 강한데 이 올리브유는 니글니글한 기름 맛은 안 나요. 그냥 조금 쌉싸름하고 올리브유 향도 조금 나고, 그래서 막 큰 거부감은 없습니다.